와, 진짜 통화하고 있는데 게임을 시작했구나.
이제 갔다 온다고 하기 전부터 이미 시작을 했다고. 시작하지 말라고 하기 전부터 이미 시작을 했다고.
이번 판은 뭐 말을 해줘야.
아 난 알고 있는 줄 알았지.
난, 난 시작한지도 몰라. 나, 나, 오, 나 오비에스 보고 있었거든.
아. 그럴 수 있어. 음.
아, 이번 판은 방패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Secure the area.
좀 억울하네, 근데 살짝.
Keep the bombs protected.
땅이 해라, 이 새끼야!
Op four has located a bomb.
이제 너 넌 더 예뻐.
Be ready for assault.
이걸 노즘을 때려보네.
너 왜 피가 없냐, 근데?
어 때려서요.
씨발, 오이나, 저. 야, 내 방패 깨끗한데?
아.
Ten seconds to insertion.
이제 더 예뻐.
이제 넌 좀 더 아파.
Five seconds and counting.
<laughs> 안돼, 하지마. 너 살아야 돼! 넌 살아야 한다고.
<laughs>
Bomb located by Op four.
카베이라가 그 피로 살겠냐?
살 수 있어.
할 수 있어!
죽을 수 있어. 막
애들을 뚫어주도록 하지.
밖에 없다. 아 밖에 여기 있네.
도피학기!
레펠 레펠 잡자. 레펠 잡자. 레펠 잡자. 부시 말고 그쪽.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간다! 어디 있어?
<laughs> 그거 문 닫았는데?
어? 할 수 있어! 할 수 없어, 사실!
할 수 있어. 오케이.
어떤 도른자가 나를 보냈는가?
잘할 수 있어. 안 보여? 캐맨. 밖에 있을 듯. 밖에는 뭐 아웃플레이 밖에 안. 말 그대로 아웃플레이.
나 아웃당하는 거 아니야?
You have been spotted.
에, 에, 잠수인가?
점수겠냐?
여기 없어. 나 왜 살아? 어, 안에 있네? <laughs> 아이큐인.
One Op four remaining.
일 층이라는데?
일 층 아이큐는데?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나 아이큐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아, 퓨, 뭔 아이큐야, 퓨즈인데. <laughs> 위험도가 상당히 다른데요? 야?
응? 응?
짜라고요.
뭐야? 빵! 내가 진짜 신기한 거 보여줄게.
방패 뭐 싸움에 파야지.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잠순가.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잠수.
아! 아!
<laughs>
아! 눈치 못했어.
발키리군. 아!
아, 왜, 왜, 왜 안 찍? 아, Z! Z랑 X랑 헷갈려.
Ten seconds.
뭐라고? 캅칸?
Five seconds to go.
응.
탁함 찍으려는데 X 눌러가지고 죽음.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간다, 방패맨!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간다. 드러내.
예, 방패, 방패가 간다.
아.
폰키 사이에 무섭지 않아. 으, 으, 으.
간다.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is now secured.
이야, 톡. 아.
음, 사람이 죽었어. 음, 사람이 죽었어. 아! 음, 사람이 죽었어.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음, 사람이 죽었어. 음, 사람이 죽었군. 사람이 죽었군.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음. <laughs> 나 녹화 중이니? 녹화 중이? 사람이 죽었어.
역시 이게 빠데지. 음. 빠데 수준. 와, 정말 잘한다.
와, 랭킹이었으면 이미 헤드 뚫렸어야 정상인데 나는. 이게 빠데지.
이것이 빠데의 위력인가.
아니, planting하는데 아무도 안 치더라고.
매우 강력하고.
그래서 음 이러면서 때 헤드 때렸지. 그냥 내 앞에서 왔다 갔다 거리길래. 빠데 특 방패 무서워함. 음, 방패 무서움을 알려주도록 하지. 음.
현재 일 대 일 도심.
에, 어, 음, 예, 아니, 나 이 대 일 했는데, 아까?
이 대 일도 질 가능성이 높 아 있음.
내가 이겼는데? 이 대 일, 내가 일.
당연하지. 아, 빠데니까.
어, 어. 헤드 딱딱, 헤드가 딱딱 뚫리더라고.
현실은 그렇다고. 음. <laughs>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나 S, 나 S만 보고서, 아, S, 에스에스디, 소비에트라 봤어.
에스에스디 씨발놈. <laughs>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laughs> 음, 역시 초보들은 이쪽 방을 하도록 되어 있지. 그것은 국룰이라네. 뭐지 저거?
어디 보자.
내 화면 볼래?
이 방송은 소비에트 연방게임인민공화국의 스폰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돈 줘요, 스폰서라며.
어?
스폰서라며 왜 돈 안 줘?
Ten seconds.
왠지 알아?
에?
니가 총관리자이기 때문이야.
Insertion in five seconds.
어, 그런.
<laughs>
You've located a bomb.
<laughs> 나 방금 <laughs> 본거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아씨! 누가 spawn kill 하려고 spawn kill 라인 만들어놨는데?
어서. 뭔가를 봤는데. 아 아. 오 쉐리.
아, 부상!
아, 씨발! 오, 오, 개무서워.
아! 옆라인. 리전.
어, 뭐야, 어떻게 죽였노? 어?
리전 잡음?
잡았는데 어떻게 잡은지 모르겠어.
헐. 스모크 한번 부상당했었다. 피 이십일 거야. 아닌가? 아, 닭이 있겠구나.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이거 이렇게 진입을? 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진입감이 상당히 덥수던데. 야, 왜, 왜 총 쏜 데를 안 보는 거야?
We have been eliminated.
총을 쏘잖아. 엎드리든가 하라고, 임마. 가만히 멍 때리고 있는데.
왠지 알아?
빠대기 때문이지.
차 안에.
그렇지.
진심 모드 간다. 진심 모드.
나 왜 버기니? 아, 이번 판은 망쳐야겠다. 방패 들었어야 됐는데.
마지막인데?
보다가. 어, 그래? 아, 진심 모드라는 것을 보여주도록 하지.
We need to locate a bomb.
이건 그래도 유튜브에는 나머지 판들은 다 방패로 했으니까 방패만으로 승리하는 걸 보여주지라는 아주 개논리를 펼쳐보도록 하겠어. 이가 아니구만.
와, 비질이야.
Your drone has found a bomb.
비질이요. 아, 비질 뭐하는데? 왜 항상 특능 쓰면서 지가 제일 먼저 걸리는데?
딱 보면 뭐 있냐? 좀.
안녕하는데, 안녕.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지나가는데, 나 마저 지나갈 건데, 안녕한데, 까비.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아, 이것은 빠데라는 것이다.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spawn kill 조심.
있겠냐, spawn kill이.
Spawn kill 내가 하러 간다. 안 해줘? 그러면 내가 해야지. 간다. 와, aim 흔들리는 거 봐.
Spawn kill 내가 했어.
어, spawn kill 해버렸는데. 아, spawn kill 안 하고 뭐 하는데. 아, 노잼. 노피아 뭐 하는데. 나간다.
아, 카이!
컷,
난 카이드를 부술려 했는데 카이드한테 죽었는데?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뭐지 이게? 야, 이걸! 이걸 one tap 당한다고? 솔직히 저거 운인데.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다 컷.
이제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짜잔. 진심 모드 보여줬다.
너의 진심은 병신입니까? <laughs> 아, 너 왜 여기 있는데 일 등 올라가야지! 그래야 육, 오, 사, 삼 되는데.
아, 제가, 제가 내 점수 다 먹었어, 제가.
예, 지지 끝.
어.